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K Moter 차고 The K Moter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미래지향적인 한국의 차세대 전차, 바로 현대 로템이 개발한 K2PL입니다. 이 전차는 기존 K two 흑표 전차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미래 전장에서 요구되는 첨단 기술과 안전성, 그리고 강력한 화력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무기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기능, 독특한 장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K 이피엘은 전통적인 전차의 강인한 이미지에 미래적 디자인 요소가 더해져 있습니다. 차체 전면은 경사형 장갑 구조를 극대화하여 포탄과 에너지 무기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상단에는 모듈형 장갑과 능동방어 시스템 에이피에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포탑은 저피탐 설계로 레이더 및 열감지 장비의 노출을 최소화했습니다. 궤도 시스템은 강화된 합금 소재와 하이브리드 서스펜션을 채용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K 이피엘의 내부는 단순히 전투 효율성만 고려한 것이 아니라 승무원의 편의성과 안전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석과 사수, 전차장석은 첨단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터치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어 실시간 전장 정보, 탄약 상태, 엔진 데이터 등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격 계산, 위협 분석, 경로 설정을 자동화해 승무원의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또한 내부는 방폭 라이너와 화생방 방호 장비가 적용되어 극한 상황에서도 승무원의 생존성을 확보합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K 이피엘은 천오백 마력급 차세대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시스템을 동시에 사용하여 강력한 출력과 연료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 주행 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험지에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며 하천이나 진흙 지형에서도 뛰어난 기동력을 보여줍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는 자동 장전 장치와 스마트 탄약을 활용해 정밀 유도탄, 고폭탄, 에너지탄 등 다양한 탄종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거리와 관통력이 대폭 향상되어 차세대 전차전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K 이피엘은 최신 능동방어 시스템으로 적의 대전차 미사일과 로켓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포탑과 차체는 복합 소재와 반응장갑으로 이루어져 있어 관통탄과 에너지 무기에 대해 다층 방호를 제공합니다. 또한 승무원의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 충격 완화 좌석, 긴급 탈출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전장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 아군과 정보를 공유하며 위협 요소가 감지될 경우 즉각 경고를 주고 대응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제 K 이피엘의 독창적인 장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완전 모듈화 설계입니다. 상황에 따라 장갑, 무장, 전자장비를 빠르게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전투 지속성과 확장성이 탁월합니다.
둘째, 인공지능 기반 전투 보조입니다. 이는 전차를 단순한 기계가 아닌 지능형 전투 플랫폼으로 발전시킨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 하이브리드 추진 기술입니다. 기존 전차가 가지지 못한 저소음 저열 배출 모드가 가능하여 스텔스 작전과 지속 작전의 강점을 가집니다. 넷째, 한국형 전차 기술을 바탕으로 한 글로벌 수출 경쟁력입니다. K 이피엘은 한국과 폴란드의 협력을 통해 개발된 만큼 동유럽과 나토 환경에 최적화된 전차이기도 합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K 이피엘의 단가 추정치는 약 천만 달러에서 천이백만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히 전차 한 대의 가격이 아니라 첨단 전투 시스템과 모듈 업그레이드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오히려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기존 서방 전차들과 비교했을 때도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수출형 모델은 각국의 요구사항에 맞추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비용 대비 효율은 더욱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K 이피엘 현대 로템 전차는 단순히 K 투 흑표의 개량형을 넘어 미래 전차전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화력과 기동성, 첨단 전자전 능력, 에이아이 보조 시스템, 그리고 생존성까지 모두 갖추었으며 모듈형 설계를 통해 시간이 지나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전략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The K 모터 차고 The K Moter Garage와 함께한 K 이피엘 현대로템 전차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미래 전차와 첨단 무기 체계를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